알리익스프레스 햇빛 차단을 위한 양산 TOP 3. 야, 이 6개 뼈 캡슐 과일 우산 진짜 좋아. UV 차단이 완벽해서 여름철에도 걱정 없이 쓸 수 있어. 디자인도 귀여워서 친구들한테 자랑하고 싶더라고. 접이식이라 가방에 쏙 들어가고 가벼워서 휴대하기도 진짜 편해. 비 오는 날에도 잘 버텨주고 투명한 비닐 덕분에 시원한 느낌까지. 완전 강추야. 이번 여름 필수템으로 꼭 챙겨봐. 야, 이 UV 태양 우산 진짜 좋아. 비접이식이라서 그런지 튼튼하고 안정감이 있어. 만화 디자인도 귀엽고 개성 있어서 들고 다니면 시선 끌기 딱이더라고. 여름철 햇빛 강할 때 이거 하나면 피부 걱정 없고 그늘이 확실하게 생겨서 시원해. 게다가 비 오는 날에도 쓸 수 있다고 하니까 완전 실용적이지. 가격 대비 퀄리티도 좋고 진짜 추천해. 여름 준비물로 강추. 와, 이 4K 살대 UV 차단 초경량 자동 우산 진짜 좋아. 일단 무게가 너무 가벼워서 가방에 쏙 들어가고 언제든지 꺼내기 편해. 자동으로 열리고 닫히는 기능 덕분에 비 오는 날에도 한 손으로 쉽게 사용할 수 있어. 그리고 UV 차단도 완벽해서 여름철에도 걱정 없이 쓸 수 있는 점이 진짜 좋아. 디자인도 세련돼서 멋스럽고 튼튼한 재질이라 바람에도 잘 버텨줘. 이거 하나면 비 오는 날도 햇볕 쨍쨍한 날도 완전 오케이. 강력 추천이야.